세상 잡다한 것들을 리뷰하는 시간, 잡스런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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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예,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음, 방금 전에 예, Google Launch Night In 이벤트가 끝이 났습니다. 예, 우리나라 시각으로 예, 시월 일일 어, 오전 세 시에 시작을 해서 세 시 반 정도에 끝이 났군요. 그리고 Google Launch Night In에서 세 가지 상품이 이제 소개가 되, 되었죠. 어, Google 크롬캐스트 새로운 버전, 그리고 어, Google 에이아이 스피커의 또 새로운 버전, 그리고 뭐 픽셀폰, 이렇게 총 세 가지 카테고리가 새로 발표가 되었는데, 사실 뭐 스피커나, 어, 픽셀폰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는 크게 뭐 영향을 끼치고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커다랗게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가 관심을 가진 그 상품은 바로 크롬캐스트입니다. 왜 하필이면 크롬캐스트냐? 일단 제가 아, 크롬캐스트 원 그리고 크롬캐스트 투를 쓰고 있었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버전이 발표가 된다더라 라고 며칠 전에 얘기를 들어서, 아, 도대체 어떤 크롬캐스트가 나올까? 크롬캐스트 울트라보다 훨씬 더 좋은 어떤 그런 제품이 나올까? 아, 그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어, 이것은 크롬캐스트 포나 뭐 크롬캐스트 울트라 플러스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 나왔군요. 예, 바로 구글 티비입니다. 즉, 기존의 크롬캐스트는 스마트폰의 어떤 신호를 티비를 통해서 볼 수 있게 만드는 하나의 매개체에 불과했다면, 이제는 구글 티비와 크롬캐스트가 합쳐져서 독자적인 아이피티비화가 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를, 아, 우리나라의 아이피티비는 조만간, 에, 사양길로 접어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 기존에는 유튜브나 아니면 넷플릭스나 기존의 독자적인 어떤 그런 그 스마트폰에서의 앱들을 티비로 싸주거나 아니면 미러링하거나 뭐, 뭐 이런 역할을 크롬캐스트가 했다면, 이제는 구글 티비를 크롬캐스트가 품어서 독자적인 셋탑박스로서 오히려 그 안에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나 등등등 모든 그런 그 오티티 서비스를 다 품었다는 점에서 아예 패러다임이 바뀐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리모컨이죠. 예, 드디어 크롬캐스트에 음성 지원이 되는 리모컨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성 지원 리모컨은 크롬캐스트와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게 되고요. 음, 그리고 그것은 또 그 음성 인식 기능 때문에 이제 에이아이와도 바로 연결이 되게 되겠죠. 음. 그리고 기존의 안드로이드 티비는 예, 구글 티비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어서 이제 독자적인, 예, 서비스화가 이제 된 것이죠. 그리고 크롬, 크롬캐스트는 포케이를 지원한다고 하죠. 어, 그리고 그 이 기가 램에 그리고 약 사 기가 정도의 이제 그 저장 용량을 제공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미국에서만 지금 발표가 되었는데 언제 한국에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이드 로딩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어, 에이피케이 파일 앱을 이제 그 다운을 받아가지고 그 사 기가 용량의 그 스토리지에다가 넣어서 설치를 하면 우리나라에서 충분히 웨이브든 티빙이든 기타 다른 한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사실 그 각 방송국마다 방송국 앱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케이비에스든 엠비씨든 에스비에스든 와이티엔이든 뭐 제이티비씨든 뭐 등등등. 그리고 씨제이 채널인 티빙조차도 앱으로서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이 다 구글 TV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면 더 이상, 예, 아이피티비는 쓸모가 없어지게 되죠. 그냥 인-, 집에 인터넷 선만 있으면 그러면 바로 기가 와이파이와 연동이 되어서 포케이의 영상을 즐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크롬캐스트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그것이 티비가 됐건 모니터가 됐건 아니면 뭐 빔 프로젝터가 됐건 어디든지 붙어서 이용자가 원하는 영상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겠고요. 어, 그래서 결국은 굳이 우리가 뭐 IPTV 서비스를 이용할 이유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오티티 서비스만 남게 되고 결국 플랫폼을 Google이 장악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리모컨에는 디폴트로 넷플릭스와 유튜브가 들어가죠. 그런데 이것은 또 각 나라와의 어떤 그 오티티 회사들과의 협의하에 이제 리모컨의 버튼 수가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거기에 입점을 하게 되는, 예, 그런 또 딜을 할 수가 있게 되면서 Google의 영향력은 점점 점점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 예, 리모컨도 이쁘게 생겼고요. 색깔도 좋습니다. 예, 화이트 색깔, 그리고 하늘 색깔, 그리고 약간 살구빛 나는, 뭐 선셋이라고 하던데요. 살구빛 나는 색깔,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옵니다. 예, 이번에는 검은 색깔은 없군요. 음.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홈디포와 월마트에서 이제 팔고 있다고 하죠. 어, 근데 뭐 미국 현지에 있는 제 지인들한테 물어보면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예, 지금 마트에도 물건이 별로 이렇게 수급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 바로 일제히 제품이 풀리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바로 그 가능하다면 예, 크롬캐스트를 입수를 해서 사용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입수를 하는 대로 여러분들께 언박싱과 그리고 이용 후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최근에 예, 빔 프로젝터를 하나 샀는데요. 여기에다가 이 구글 티비와 크롬캐스트가 합쳐진 이 장치를 달면 아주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주 기대가 큽니다. 예, 저는 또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We got A B C, we got A C C, Adult Swim, Animal Planet, and A M C. Uh, you can watch B B C America, World News, B E T, and Bravo. Why you eating nachos? The chips are looking salty, man, you need a little cheddar. We got Big Ten Network, Cartoon Network, C B S, and Cheddar. We got C M T, C N B C, C N N. I'm jiggling at Comedy Central so hard I watch it again. Comic Court and Cozy and Discovery and Disney. Watch a little E and get celebrity news. Four different E S P N channels, Food Network to brush up on your recipes too. Uh, Fox and Freeform, F S one and F S two. Oh, yes, yes, not one, not two, but three channels by F X, Dolphin, H G T V, H L N, I D, and I F C, a local now, and M L B Network, Motor Trend for Drive Away. M S N B C, M T V, Nat Geo, and N B A News, the N F L Network, Nickelodeon, Olympics, yeah, and Own and Oxygen, and Paramount, and P B S, and Papa C C Network, Smithsonian, Star T V, and Sundance Rock, Sci-Fi Taste, T B S, Telemundo, and Tennis, the C W, T N T, and T L C. I ain't finished. Uh, Travel Channel, True T V, and Turner Classics T V, Land, the T Y T, Universal, and Universal Kids. V H one, We T V, YouTube Originals, and a bunch of channels with original titles. We do it big. The Bachelorette, The Masked Singer, Triple G, The Daily Show, The Walking Dead, and Fargo, and Sports Center. Away we go. Rick and Morty, ninety Day Fiancé, Friends, and Practical Jokers. My flow is flaming hot like you put my raps on a smoker. I watch Jersey Shore while I rip beats, RuPaul's Drag Race, maybe even Schitt's Creek, SpongeBob, Blackish, maybe even Yellowstone. Do I need to yell or can I tell you with a mellow tone? I could rap forever dropping names on this hard base. YouTube T V gives you unlimited D V R space. Live sports, news shows, movies, what a mouthful. You can get a family plan with six accounts per household. There's also not a cable box in sight. Don't you want that? We're past cable, no hidden fees or long-term contracts. There's also this awesome channel called N B C. Check it out.
누구냐 너?
관자.